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 터지는 그 집안의 가늠자 역할이 되고 있는 집안구역에서 그 동쪽의 그 가시성에 대한 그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그 살펴보겠습니다. 동쪽 구역의 그 풍수적인 지위는 오행 그 목기운의 그 암시를 담고 있습니다. 주로 그 집안의 그 돈복이나 또 성장을 이끄는 그 에너지의 중심 공간입니다. 이 공간으로부터 그 길조의 그 풍수적인 그 배치가 되었을 때 또 집안으로 크게 그 돈복이 들어옵니다. 여기서 우리가 그 신경을 써줘야 될 부분이 생기는데요. 바로 그 가시성입니다. 어떤 이유로라도 그 집안 구역에서 그 동쪽 공간이 그 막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가시와 그 전망이 좋아서 해가 뜨는 그 공간의 그 지위에 맞는 그 양기운과 그 활력을 크게 그 집안으로 끌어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그 키가 큰 그 식물 화분은 화분 가운데 그 중앙에서 비켜서요, 좌우측에 그 배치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키 큰 그 화분 때문에 정동쪽의 그 기운을 또 가로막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물론 그 키가 작은 그 화분은 상관이 없고요. 집안구역에서 그 동쪽에 그 식물을 둔다는 것은 그 풍수의 또 기본이기도 합니다. 이런 그 풍수 배치를 통해서 집안으로 또 활력을 크게 그 몰고 오기 때문에 집의 그 돈복의 불러들임도 자연의 그 왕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집안 동쪽 구역을 그 대우를 해주실 때는 그 공간은 그 성공으로 이끄는 그 공간이라는 그런 그 전제가 필요합니다. 집의 구역에서 그래서 동쪽 구역은 그 관운의 도움을 받는 그 암시가 되기도 합니다. 법적인 일들, 또 공식적인 그런 일들, 혹은 그 문서적인 절차가 수행이 되는 그런 일들에서 특히 그 유리한 그 결과를 이끄는 그 구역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조상들의 그 가호를 기원을 할 때는 그래서 우리가 북향 발원을 하면 좋고요. 북쪽을 보고 이제 기원을 하는 거죠. 또 자손들이 그 쭉쭉 성공을 하고 또 출세를 하고 또 승진을 하고 또 합격을 하고 혹은 그 부동산 그 문서 운같이 문서와 관련된 그런 기도나 또 발원이 있다면 이런 경우는 그 동쪽을 향해서 그 해주시면 또 아주 좋죠. 돈복과 그 문서운은 결국 함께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죠. 사람이 그 돈복을 그 힘있게 성장시켜주는 그 근본이 되는 그 힘을 우리가 그 동쪽 구역으로부터 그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가장 그 유리하게 그 취하는 방위가 된다는 뜻이겠죠.